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킨 사업가 아멜리입니다. 먼저 오늘의 스피치에 앞서 저희 스폰서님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스폰서님은 일 대 문석진 권영정 사장님, 이 대 문지연 조재현 사장님, 삼 대 문정원 최훈 사장님, 사 대 이규리 사장님, 오 대 최성식 조송규 사장님, 육 대 강유경 윤길증 사장님, 칠 대 서진수 이경옥 사장님이 되십니다. 음, 저의 백그라운드 엄청 든든하지 않나요? 저는 현재 석세스 콜라보 그룹에서 우주를 품은 작은 거인으로 매일매일 꿈을 향해서 행복하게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 앞에 자신이 있고 잘 할 수 있는 일과 자신이 없고 낯설기까지 한 일이 있다면 사장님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잘 해낼 수 있는 일을 쉽게 선택을 하게 됩니다. 저는 직업의 특성상 일대일 소통이 굉장히 자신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 그런 제가 이렇게 랜선이지만 일대 다수로 소통을 하게 되는 이런 자리는 몹시 영광스럽지만 한편으로 굉장히 긴장되고, 어, 낯선 떨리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떨림을, 긴장을 안고 진솔하게 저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응원하는 마음으로 저에게 함께 해주신다면 한마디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스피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뉴스킨을 시작하기 전에 사장님들은 어떤 꿈을 꾸면서 지내오셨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는 돌아보니 미술을 굉장히 좋아했고 어린 나이에 크고 작은 대회에서 입상을 한 걸 보니, 어, 미술 분야에 조금은 남다른 달란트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저의 재능을 살려줄 수 있는 화가라는 직업을 꿈꾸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어, 투자가 굉장히 많이 있어야 하는 그 멋진 직업이 혹시나 저희 부모님에게 부담이 될까 저는 어린 나이에 스스로 꿈을 펼쳐보지도 못하고 포기하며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서 저는 꿈이라는 거는 부자들만 선택하고 도전할 수 있는 어떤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만약에 나중에 내가 부모가 된다면 나의 자식에게 그런 돈 때문에 스스로 포기하거나 시작하지도 못하는 불편한 인생, 삶을 대물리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저로부터 이런 불편한 삶을 끊고 부자라는 게 한번 되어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 당시 저는 졸업을 하고 중국으로 진출을 하게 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피부 미용과를 부자가 되는 첫 번째 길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취업 설명회에, 어, 헤어 파트에 담당하시는 분이 월 오백만 원을 번다는 이야기에 그 당시 저에게 너무 큰 액수였던 그게 부자라고 생각을 하고 고민 없이 헤어로 저의 진로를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아마 저의 십칠 년, 어, 경주마 같은 미용인의 인생의 시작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은 다른 사람들보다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직업을 선택한 저는, 어, 힘들어하거나 고민을 하거나 할 이유도 시간도 있지 않았습니다. 정말 하루도 쉬지 않고 열심히 배우고 몰입하고 일함으로 인해서 저는 함께 시작한 다른 친구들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어린 나이에 디자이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제가 꿈꾸는 부자가 되는데 뭔가의 한계를 느끼게 된 저는 다시 한번 맨몸으로 정말 부자들이 있다고 하는 이 척박한 강남 땅에 발을 내딛게 됩니다. 어, 저는 맨몸으로 뛰어들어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했지만, 어, 이미 작은 성공을 맛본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느꼈던 경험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도전하고 몰입하고 정말 쉬지 않고 다시 돌아봤을 때 후회되지 않을 만큼 열심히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 결과 저에게 꿈만 같던 월 오백만 원이라는 수입을 버는 사람이 저는 어느새 되어 있었고, 어, 심지어 업계의 브랜드 파워 넘버 원이라는 회사에서 단순 근무만이 아닌 관리와 직원들의 교육, 마케팅, 어, 시스템을 함께 논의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멜리라는 이름을 강남 한복판에서 말해도 당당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된 저를 발견하였습니다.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저는 어느 날, 어, 모두가 불가능할 거라고 이야기했던 목표를 달성하기까지 합니다. 정말로 많은 축하를 받았고 인정을 받았지만 자고 나면 다시 영으로 리셋되는 뭔가의 그 반복적인 삶에서 저는 답답함을 느끼게 되었고 허무함을 느끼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선택한 삶에서 어떤 다른 대안을 찾지 못하고 저는 더욱더 미친 듯이 성공이라는 걸 향해 다른 사람이 정해준 기준을 가지고 달리는 경주마로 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누가 봐도 부럽고 성공이라 칭할 수 있는 저의 성장과, 어, 삶은 결혼과 출산, 육아라는 또 다른 시작을 함으로 인해서 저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멈추게 되었는데요. 그저 앞만 보고 달려가던 저에게는 그 멈춤이 휴식이 아닌 세상과의 단절로 느끼게 되었고 그 사실을 저는 인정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만삭의 몸으로 출산 전주까지 일을 하였고 출산 후 사 개월이 되기 전에 다시 복귀를 하여 저는 정말 미친 듯이 일을 하고 다시 성공을 하겠다고 도전했지만 결국 바뀌어버린 환경으로 인해서 저는 제가 원하는 시간만큼 일을 하지 못하였고, 어, 제가 가진 직업에 대한 한계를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즈음 저는 정말로 기가 막힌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백팔십 도입니다. 어, 다른 사장님들처럼 백팔십 도의 제품력을 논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제가 힘들어하고 있던 이런 시기에 그저 단순히 소비자로서 너무 좋아서 사용하고 소개하기만 했던 그 백팔십 도가 저는 관심이 없던 그 순간에도 저에게 소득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 소득은 샘물같이 지속적으로 저에게 소득원이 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삼 년 동안 저에게 사업을 전달하려고 부단히 애쓴 저희 스폰서님에게 바로 전화를 하고 그렇게 저는 뉴스킨의 보장을 제대로 처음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가슴이 떨리고 사업을 해야겠다 마음 먹지는 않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지금 내가 듣고 있는 이야기가 만약에 사실이라면 이건 정말로 멋있는 부자가 되는 길이었습니다. 저는 그게 꼭 되고 싶었고 그 길로 바로 회사와 아이템을 의심할 이유도 모르고, 음, 이유도 모르고 혼자서 성공의 비밀을 알고 싶은 마음에 유튜브에서 사업 강의를 찾아 듣기 시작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지도 않은 제가 하루에 오 강, 육 강을 듣기 시작했지만 혼자서 이 엄청난 비즈니스를 알아가는 데는 한계를 느끼게 되었고 제 스스로 자발적으로 스폰서님에게 연락을 하여 시스템 합류를 하겠다는 의사를 밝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결심을 한 시기가 삼월 달이었는데요. 모두 아시다시피, 어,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쉽지 않은 시기였고 심지어는 백삼 호 강의장마저 원활하게 돌아가지 못하던 그런 시기에 오로지 저의 이 꿈과 의지 하나만을 믿고 응원해 주시기, 함께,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저희 스폰서님은 강의실 내에서 자체 모닝스쿨을 오픈해 주셨고 그게 아마도 저의 시스템의 첫 합류의 시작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시작을 하면서 저는, 어, 제가 해야만, 하-, 해야만 하는 일 중 바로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찾게 되었고 백 강 듣기, 로드맵 미팅, 모닝스쿨 등 스폰서님의 리드에 따라서 여러 가지 항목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온전히 빠르게 제 것으로 만드는 거는 오로지 시스템이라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스폰서님의 리드에 따라서 사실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 십칠 년에 한 달 살이를 해오던 저에게 일 년을 단위로 뭔가를 계획하고 생활해야 하는 로드맵 미팅 자체는 굉장히 낯선 거였지만 저는 머리로 이해되지 않을 땐 암기를 해서라도 함께 했었고, 그런 저를 바라보며, 어, 머리로, 이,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는 것을 가슴으로까지 내려주려고 아낌없이 후원해 주신 스폰서님들 덕분에 저는 가장 빠르고 바른 길로 사업을 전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저의 변화를 보면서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저에게 함께 사업을 하고 싶다고 하는 파트너가 생기기 시작하였고, 어, 아기가 아기를 낳은 격이지만 저는 스폰서님과의 더욱더 긴밀한 밀착을 통해서 저의 주무기인 양자기를 장착하고 제가 경험한 그대로 저희 파트너분들에게 복제하기 위해서 면접 강의라는 이름으로 필강, 사업 강의 십 강으로 리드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함께 아름다운 동반 성장을 위해서 유전자부터 티알 구십과 엘오아이로 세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배운 그대로 열심히 지속하고 반복하고 그걸 복제하는 트레이닝을 통해서 저희 파트너와 그리고 저희 그룹 전체는 동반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할 수 없는 이유가 수십 가지가 넘는다고 해요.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해야만 하는 단 한 가지 이유를 보고 성공을 향해 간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저에게 보물 같은 저희 아이에게 선택함으로 인해서 삶을 누릴 수 있고 시간을 다스릴 수 있는 삶을 보여주고 그렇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어야 하고요. 그걸 이뤄냄으로 인해서 저와 같이 꿈을 찾지 못하던 다른 누군가에게 꿈이 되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목표는 바라고 외치고 온전히 믿음으로 행동하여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석세스 리더스의 명품 시스템 식스파 사기에 꼭 입성을 할 거고요. 어, 십이월 이비피 달성을 하여 석세스 트립을 상반기에 달성하고 하반기에 저와 함께하는 파트너의 후원을 함으로 인해서 동반 성장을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저에게 이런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마련해 주신 저희 스폰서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저의 스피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